안녕하세요, 블루에이드입니다. 이번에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시작한 지도 이번 연도에 시작을 했고요. 이번 달에 시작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약간 준비가 있었지만 본격적인 시작을 이번 연도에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스파게티, 크림 스파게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냥 스파게티 소스를 만드는 게 우선이잖아요. 저는 종이컵에다가 만들도록 했습니다. 일단은 여기다가요, 꽁풀 소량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섞으시고, 어, 물 조금 넣어주신 다음에 하얀 물감을 좀 퍼서 넣어주시면 돼요. 밖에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해가지고 잘 섞을게요. 섞으면 크림 스파게티 소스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진짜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제가 면발을 준비를 했어요. 이게 넣을 거고 면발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요, 면발에 꼭 면처럼 하는 게 아니라 속이 어차피 안 보이니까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모양만 나오면 된다 하시니까 이렇게 동그라미로 이렇게 만들게요. 아래가 고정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서 이거 너무 많이 튀겼다. 이 정도에서 붙일게요. 붙이신 다음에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골고루 발라줄게요. 이렇게 골고루 발라드릴게요. 근데 바르는 과정이 조금 무엇보다 벅차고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좀 많이 귀찮네요. 이 정도만 해주신 다음에 이게 파스텔인데요. 파스텔 가루를 파슬리 가루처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는요, 초록색을 이용할게요. 종이에다가 할 거고요. 이 정도? 이 정도로 이렇게 뿌려주시면, 이렇게 이 정도로 이렇게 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직 아는 컴퓨터 기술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거는 핸드폰으로 찍기가 버거워서 컴퓨터로 찍었거든요. 아직 완벽하지가 않아요. 제가 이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도일러 페이퍼도 샀는데 조금 민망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크림 스파게티 완성했습니다. 많이 많이 구독해주시고 앞으로도 계속 올릴 테니까 열심히 봐주세요.